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은 꽃송이 몇 개 보러 왔습니다. 자, 저번에 좀 일찍 나온 자리인데 그때는 없는 유균들이 이제 이렇게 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쁘게 크고 있는데, 자, 이거 말고 또 어떤 것이 움직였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꽃송이가 처음 원점으로 와가지고 다시 좀 일찍 시작한 곳에 조금 수분이 비가 왔기 때문에, 자, 이런 꽃송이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산이 바뀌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번 자리로 왔습니다. 낙엽송밭인데, 자, 여기 하나 보이는데 이것은 이 비를 맞고 큰 게 아니고 저번에 비 오기 전에 나온 꽃송이 버섯입니다. 자, 새롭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새롭게 이 자리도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자, 또 꽃송이 버섯이 이렇게 상태는 좋습니다. 자, 그렇죠? 자, 여기 밑에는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이 가물어 가지고 버섯이 지금 말라 있는 모습인데, 저는 지금 이걸 보려고 오는 게 아니고 새로 나온 그런 지금 꽃송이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걸 지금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넝쿨이 많은 자리에, 자, 이게 지금 백수오 작년 묵은 때입니다. 엄청 실하게 보입니다. 자, 여기에 지금 백수오가, 우와, 세력이 엄청 좋게 보이는데 잎이 지금 엄청 커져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넝쿨 속에 이렇게 같이 들어 있으니까 잘 안 보이는 겁니다. 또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우와, 이거 아니구나. 기네. 우와, 이거 엄청 큰데. 이야, 이거. 우와, 이거 백수오 나이 겁나게 먹었습니다. 자, 그렇죠? 이 머리가 지금 벌써, 우와, 이야, 이거 궁금한데. 우와. 그렇죠? 아, 이걸 채취를 해야 될까요? 아, 또 놔두겠습니다. 자, 어차피 꽃송이를 보러 와야 되니까 이건 놔두겠는데, 굉장히 이쪽이 일부가 지금 도태당하고 엄청 크게 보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보이는데, 야, 역시 대비례해서 엄청 크게 보이는 백수오. 자, 또 넝쿨도 작년 묵은 때가 자, 이렇게 그렇죠. 여기에 씨방은 없는데, 이야, 또 이렇게 야생 백수오가 높은 자리에 이렇게 나무 덩쿨이 많은 자리에 있는 모습입니다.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또 보니까 다 드디어 이렇게 해면버섯이 아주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자, 해면버섯이 보이면은 꽃송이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드디어 두 번째 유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꽃송이가 여기는 한 450에서 500고도 정도에 되는 자리에 제법 크게, 아마 이것도 아마 대물 꽃송이가 될 겁니다. 자, 저하고 인연이 될지는 모르지만 채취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백수오 대물을 보고 또 해면버섯, 또 꽃송이까지, 또 마침 또 바로 옆에 이렇게 꽃송이까지 같이 있으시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하산하면서 보니까 또 이렇게 세 번째 꽃송이가 움직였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좀 더 있으면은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은데, 글쎄요, 이게 아직까지는 지금 데이터가 안 나옵니다. 물론 높은 자리, 낮은 자리, 일찍 나와 가지고 나올 자리들은 나왔지만 좀 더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주 이쁜 꽃송이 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네 번째 유균 꽃송이 버섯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만이 나오는데, 이건 지금 비가 온 지금 다음에 움직이는 것들입니다. 한 5, 6일 뒤에 지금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좀 이것이 클라고 하면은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도 또 여지 없이 또 움직이는 꽃송이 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하산하면서 보는데, 자, 꽃송이 버섯이 이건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이렇게 여섯 번째인가요? 자, 이것까지는 지금 비가 온 다음에 움직이는 꽃송이 버섯인데, 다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 오늘은 이런 걸 지금 확인하기 위해서 산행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영상에 있는 거, 그건 이번 비가 오기 전에 나온 꽃송이니까 큰 의미가 없고, 비가 온 다음에 꽃송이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걸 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그래도 제법 좋습니다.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했습니다. 자, 보니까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엄청 많이 늦은 해입니다. 뭐든지 다 올해는 좀 다 뒤로 밀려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꽃송이도 성장을 하려고 하면은 또 시간이 걸리고 어떠한 경우는 한 달 정도 크는 꽃송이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좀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큰 사이즈는 좀 더 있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꽃송이 사랑 중에 대물 백수호까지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